자, 오늘은요 A키의 곡을 멜로디로 연습할 때 어떻게 하면 효율적으로 연습할 수 있는지 한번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일단 토요일 밤에라는 곡인데요. 자, A키예요. 예, 코드는 당연히 일, 사, 오, 그죠? A, 그리고 D, E, 칠. A는 일 도, 라, 시, 도, 레. 레는 D잖아요. 그죠? 사 도, 네 번째 코드입니다. 그리고 어, 라, 시, 도, 레, 미. 그죠? 여기는 이 세븐이 되겠지요. 그래서 일, 사, 오, 일로 진행하는 아주 간단한 곡인데요. 자, 멜로디도 아주 간단합니다. 자, 보통 우리가 대중음악들이 보면요, 특히 칠공팔공 이런 음악들 보면 거의 다가 pentatonic을 기반으로 해서 음악이 만들어져 있거든요. 자, pentatonic 하게 되면 다섯 개의 음밖에 없잖아요. 그래서 일단 기본적으로 쉽습니다. 동요도 마찬가지인데 보시게 되면 옛날 때 만든 동요들 보면요, 거의 다가 pentatonic으로 되어 있는 경우가 많이 있습니다. 그리고 지금처럼 우리가 오늘 하는 토요일 밤에 이런 곡도 pentatonic 스케일을 기반으로, 기본으로 연주를 하는데 간혹 가다가 한 개씩 예, pentatonic이 없는 음이 예, 나오기도 합니다. 하지만 한두 개밖에 없어요. 일단 악보를 받으면, 그죠? 우리 선생님들께서 일단 그냥 계명을 보시는데요. 계명 보고 그냥 치시려고 합니다. 그리고 계명을 보는데 스케일을 생각을 안 하셔요. 그냥 우리가 알고 있는 것, 도레미파솔라시도, 그죠? 도레미파솔라시도를 가지고 치시려고 한다는 거죠. 아니면 여기 있던 거 도레미파솔라시도, 그죠? 요런 정도의 내가 알고 있는 C major 스케일을 이용해서 치시려고 합니다. 예, 대부분 다 그러세요. <laughs> 초보분들께서는. 예, 초보분은 아니라도 많이 그렇게 하시거든요. 근데 A 키지 않습니까? 그죠? A 키의 곡은 A 스케일로 치셔야 되죠. 그죠? 자, C 스케일로 치게 되면 무슨 일이 벌어지냐면요. 예, A 키는 파와 도와 솔에 샵 붙는 거 아시잖아요. 자, 그러면 C 스케일로 이 곡을 치시려고 하시게 된다면 도가 나올 때마다 도샵을 치셔야 되고요. 파가 나올 때마다 또 관음 올려가지고 파샵을 쳐야 되고, 솔 나오면 또 솔 치셔야 됩니다. 솔샵으로. 그죠? 많이 번거로워요. 헷갈려가지고 예, 기타 포기하시는 경우가 많거든요. 그래서 제가 오늘 뭘 알려드릴 거냐면요. 말씀드렸지 않습니까? 처음에 대부분의 예, 칠공팔공 대중음악들은 발라드 같은 거 빼고요. 예, 펜타토닉 스케일로 만들어져 있다는 것. 자, 그러면 A 키입니다. 그러면 선생님께서 우리가 A major pentatonic으로 치게 되면 아주 간단하게 칠 수 있겠다라는 생각이 드시지 않습니까? 확실하게 쉽게 칠 수가 있습니다. 그러면 내가 A major pentatonic을 모르는데 어떻게 하냐? 그죠? 자, 그래서 메이, A major pentatonic을 다 알 필요가 없어요. 우리 선생님께서. 그죠? 일단은 간단하게 우리가 지금 그죠? 초보 단계에서 하는 연습이기 때문에 패턴으로 연습을 합니다. 패턴. 그죠? 자, 각 스케일들은요, 이 패턴이라는 게 있습니다. 자, 우리 지금 제가 할 A major 코드를 보시게 되면요. 자, A major pentatonic이 요것인데, 자, 삼 번 줄부터 일 번 줄까지만 보시게 되면, 자, 요런 식으로 삼 번 줄 육 플랫 손가락 이 번으로 잡고요. 이 번 줄 오 플랫 미인데요. 손가락 일 번 파샵을 손가락 삼 번으로 잡습니다. 그리고 일 번 줄은 일 번 손가락으로 라죠. 그리고 손가락 삼 번으로 시가 됩니다. 그러면 개명을 보시게 되면요. 도샵, 미, 파샵, 라, 시가 되겠죠. 일단 이거 먼저 우리 신들께서 충분히 연습을 하시거든요. 이렇게 반복을 해줘 보세요. 그러면서 피킹은 항상 alternate picking, down-up picking으로 연습을 하시는 거예요. 이렇게 하면서 피킹, 그죠? down-up picking을 몸에 익히시고 이 패턴을 확실하게, 그죠? 손가락이 인식할 때까지 연습을 하시면 됩니다. 그리고 왼손과 오른손의 combination도 맞추는 거죠. 대부분이 피킹이 잘 안 되시는 거죠. 멜로디가 안 좋은, 듣기가 안 좋은 이유가 뭐냐면 왼손과 오른손의 combination, 그죠? 때릴 때와 잡을 때 어떤 타이밍이 안 맞기 때문에 그런 경우가 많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그죠? 이 두 개의 combination을 딱 만들어 주시는 거예요. 아시겠죠? 자, 좋습니다. 이렇게 충분히 연습을 해주신 다음에, 자, 보시면, 어, 악보를 보시게 되면요. 예. 도, 도미, 도미. 조표를, 그죠? 생각하지 마시고 그냥 보시게 되면 도미, 도미, 파라, 파라입니다. 그죠? 예, 그거죠. 예, 도샵, 미, 파샵, 라라고 읽지 않습니다. 물론 조표에는 되어 있지만, 그죠? 우리는 그냥 도미, 도미, 파라, 파라고 하는 거예요. 왜? 이미 손가락 이 번이 누르고 있는 곳이 도샵이에요. 예, A 키이기 때문에 당연히 예, 파와 도와 솔에 삽 붙기 때문에 우리는 그냥 이것을 도라고 읽어버리면 됩니다. 그냥 도샵이 아니라, 아시겠죠? 그냥 악보에 나와 있는 그대로 도라고 치시는 거예요. 그래서 도미, 도미, 그죠? 파라고 나와, 파샵이지만 우리는 그냥 파라고 읽습니다. 파라, 파라, 그죠? 왜? A 키니까. 우리는 A major scale로 그대로 치기 때문에, 그죠? A major scale에는 이미 파와 도와 솔에 샵이 붙어가 있기 때문에 우리는 그냥 그대로 도미, 도미, 파라, 파라라고 하는 거죠. 아주 간단합니다. 그죠? 이 패턴 그냥 그대로 치시게 되면 음악이 되잖아요. 그죠? 근데 아까 말씀드린 대로 한 개씩, 그죠? 이렇게 이 패턴을 벗어나는 게 오긴 합니다. 이 시, 시, 이 C거든요. C. 이 C는 물론 이 패턴 안에 있지만 낮은 이 C가 나와가지고요. 여기 C를 잡았습니다. 그래서, 그죠? 그래서 C 치신 다음에 그대로 다시 패턴으로 돌아오셔가지고 해도 되고요. 아니면 손가락 일 번으로 C 치시고 이 번으로 치시고, 그죠? 사 번으로 또 파샵 치시면 되겠죠. 그래서 요까지 한번 쳐볼게요. 그죠? 그 다음에 똑같습니다. 또 파, 도, 미, 도, 미. 그죠? 그 다음에 오 토요일 밤에가 나오는데 마찬가지 오 할 때는 조금 넘어갑니다. 그죠? 아시겠죠? 오 할 때는 이게 지금 도샵인데 높은 도샵이에요. 그죠? 높은 도샵. 그래서 높은 도를 치시면 돼요. 그냥. 이것은 pentatonic scale, major pentatonic의 이 번 폼에 있는 음입니다. 그죠? Major pentatonic의 이 번 폼은, 자, 보시게 되면 요거예요. 요거. 그래서 선생님께서 아, 이 번 폼, 이 번 폼을 지금 뭐 알 필요는 없는데 한번 간단하게 보면요. 일 번 폼에 그죠? 끝에 음을 타시고, 그죠? 손가락 일, 사, 일, 삼입니다. 일, 사, 일, 삼. 아시겠죠? 일, 사, 일, 삼. 너무 쉽죠? 그죠? 마찬가지로 이렇게 반복해 보세요, 선생님들께서.
그죠? 그러면 자, 한번 또 이렇게 쳐볼게요. 도미 도미 파라 파라 도미 도미 시미 파미, 다시 또 도미 도미 파라 파라, 그죠? 그 다음에 도, 그죠? 그죠? 일로 가도 되지만 이제 이미 우리가 이거 펜, 메이저 펜타토닉의 이번 폼을 알고 있으니까, 그죠? 그냥 이거 치시면 되겠죠, 그죠? 그리고 다시 자, 일로 가셔도 되고요. 예, 여기가 지금 미지 않습니까? 그래서 여기도 미지 않습니까? 그래서, 그래서 오 토요일 밤, 오 토요일 밤에 까지 쳐주신 다음에 다시 돌아오시면 되죠. 패턴으로, 그죠? 토요일 밤, 토요일 밤에 나 그대를, 이번에 하나 나왔습니다. 그죠? 레가, 그죠? 이 레는 지금 메이저 펜타에 없는 음인데 나왔어요. 다시 여기가 여기 있는 미는 똑같지 않습니까? 그래서 이렇게 치시면 되겠죠? 한 번 더 천천히 쳐보겠습니다. 도미 도미 파라 파라 도미 도미 시미 파미 도미 도미 파라 파라 도 시 시 시 시 라가 되겠죠. 이 라를 여기 라로 쳐도 됩니다. 그죠? 다시 토요일 밤 토, 토는 도죠. 도, 시, 라, 미, 그죠? 파랄랄랄라 됩니다. 그래서 라, 시, 도, 레, 도, 시가 되겠죠. 다시 도, 시, 라, 미, 그죠? 파랄랄랄라 라, 호, 라, 시, 미, 미, 파랄라. 이렇게 제가 목이 쉬어가지고 지금 목이 잘 안 나오는데요. 오늘 제가 수업을 아침부터 계속 했거든요. 예, 좀 양해 부탁드리겠습니다. 예. 자, 그렇게 해서 이제 방금처럼 먼저 패턴, 스케일 다 초보분들이기 때문에 다 알려고 하지 마시고 요 정도 간단하게, 그죠? 이 번 폼, 아니, major pentatonic 일 번 폼에서, 그죠? 이 패턴 한 개 알아두시고, 그리고 보통 노래들이라는 것이, 그죠? 이 하이라이트 부분에 가게 되면 높아지잖아요. 그렇기 때문에 패턴에서 벗어나거든요. 예, 그렇기 때문에 보통 이제 이런 패턴 한 개, 두 개 정도, 옆에 있던 패턴 두 개 정도만 이렇게 연습을 해 놓으시게 되면 우리가 간단하게 곡을 연주할 수가 있다라는 거죠. 그래서 어, 꼭 오늘의 핵심은 뭐냐면요. 예, 일단 패턴을 몸에 익히자. 그죠? 그리고 물론, 그죠? 내가 연습하고자 하는 그 키에, 그죠? 그 키의 pentatonic scale을 찾은 다음에 그 pentatonic의 패턴을, 예, 먼저 익히셔야 돼요. 보통 우리가 일, 이, 삼 번 줄로 곡을 많이 치지 않습니까? 그죠? 그렇기 때문에 일단은 먼저 일, 이, 삼 번 줄부터 확인해 보시면 되겠죠. 전체적으로 외우시려면 사실 힘들고요. 힘들기도 하지만 또 어떤 음부터 같은 음들이 계속 반복되는 음들이 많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어떤 음을 어떻게 쳐야 될지가 난감할 경우가 많아요. 그래서 정확하게 일, 이, 삼 번 줄만 가지고 이렇게, 예, 치시게 되면, 그죠? 내가 쳐야 될 음들이 명확하잖아요. 그죠? 음. 음. 그렇기 때문에 훨씬 연습하기가 용이합니다. 아시겠죠? 자, 그리고 내가 하고자 하는 곡의 키가, 그죠? 키가 키에 맞는 스케일로 꼭 연습을 해야 된다는 거죠. A 키면 A major, penta든 뭐 메이저 스케일이든, 그죠? 실제로 A 키를 C 키로 하려고 하시면 안 됩니다. 아시겠죠? 되게 복잡해지고 어려워져요. 그래서 처음에는 이게 뭐 초보인데 좀 어려울 수도, 너무 어려운 거 아니야 하고 할 수 있겠지만, 자, 이것이 정석이라는 거죠. 그죠? A 키는 A 키의 스케일로. 예, 정석입니다. 그죠? 당연한 거 아니겠습니까? 그죠? 예. 내가, 예, 칼집에서, 그죠? 자기 칼집에 맞는 칼을 꽂아야지 쑥 들어가잖아요. 그죠? 예, 다른 칼집에 넣으면 칼이 잘 안 들어갑니다. 예, 똑같은 경우에요. A 키는 A 스케일로, 예, G 키는 G 스케일로, C 키는 C 스케일로 치는 거예요. 아시겠죠? 자, 그래서 이 연습을 우리 선생님들께서 한번 해보시기를 바랍니다. 먼저 패턴부터, 그죠? 확실하게 익히셔야겠죠. 그죠? 자, 패턴부터 일, 사, 일, 삼, 일, 사, 일, 삼, 그죠?
칠 플랫이에요. 일, 사, 일, 삼, 일, 사, 일, 삼. 여기는 육 플랫부터 육, 오, 칠, 오, 칠, 육, 오, 칠, 오, 칠. 자, 이렇게 해서 멜로디를 또박또박 아주 그죠? 예. 초등학생이 국어책 읽듯이 영희야 밥 먹자 그런 것처럼 또박또박. 처음에는 이렇게 또박또박 크게 치는 연습을 하셔야 돼요. 아시겠죠? 예. 안 됩니다. 아시겠죠? 이런 식으로 꼭 연습을 하시기를 바랍니다. 자, 그러면 저는 또 다음 시간에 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